That the twenty-third Olympic Winter Games in twenty eighteen are awarded to the city of Pyeongchang.
아, 정선 알파인 경기장은 그 세계적인 코스 디자이너인 버나드 루시 씨가 설계를 해서 수년간의 그 이 스터디를 거쳐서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어, 그 국제 스키연맹에서 인증하는 그 화장 코스가 이제 탄생이 되었습니다.
정선 같은 경우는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고 최대한 자연훼손 없이 코스의 지면을 그대로 이용해서 예, 개발이 됐고, 특이한 점은 남자 여자 코스를 쉐어하다가 코스 이름 중에 블루 드래곤이라는 코스가 있습니다. 거기서 남자 코스와 여자 코스가 갈라져서 다시 예, 합쳐져서 내려오는 세계 최초 유일한 그런 코스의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정선 경기장과 같은 훌륭한 여건이 마련이 되고 어, 또 선수들이 충분한 연습을 한다고 하면 대한민국에서도 어, 좋은 성적이 어, 알파인 경기에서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
정선 같은 경우는 겨울에 고등 축제가 굉장히 유명하고 겨울철 트레킹이나 뭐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그런 야경보다는 별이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그 밖에 봄, 여름, 가을에는 각종 스포츠 액티비티가 예, 굉장히 많습니다.
아, 다양한 즐길거리, 어, 볼거리, 먹거리가 있으니까 아, 여러분들도 충분히 정선에 오시면은 아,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아, 돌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선에 한번 꼭 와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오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정선 화이팅!